올리라고 할 땐 언제고 또 내리라 그러냐 이 말이야, 내 말은. 왜 랭크 다운을 할 거면은 애초에 랭크를 안 올리면 되는데 왜 랭크를 올리라고 그런 거야? 이거 랭크를 그러면은 깰 필요가 없는데 랭크 이거 몇 단계 가야 된다고 님들이 이야기를 했잖아. 그래가지고 그 레벨을 갔는데 왜 다시 낮추라는 거야? 이십에서 못 올라갔을 때 그럼 스토리를 그냥 다 밀면 되는데 이 랭크를 올려가지고 지금 레벨이 올라갔잖아. 그러면은 이거 랭크를 왜 하라고 그랬어? 애쓰게 올려놨더니 왜 또 내리라 그러냐고. 긁히는 게 아니고 이해가 안 되는 거지. 그러면 애초에 랭크는 안 해도 돼요. 그러면 되죠. 그러니까 적들이 강하니까 올렸잖아. 그리고 강해서 올려놨더니 이제는 강하니까 내리래. 나, 나 파업, 나 못해. 이렇게는 못해. <laughs> 이 게임 하자고 한 놈 나와. <laughs> 나, 아, 죄송, 저예요. 내가 가져왔어.